왔냐?
뭐가 어떻게 된 거야?
아타! 아, 뭐가 어떻게 되긴 어떻게 돼, 인마. 내가 널 구해준 거지.
그러니까 뭐 어떻게 한 거냐고.
이 너 같은 잔챙이랑은 다르게 말이요. 이 나는 이 커넥션이 이 위에까지 다 있거든. 그래서 내가 널 이렇게 빼준 거지.
뭐 어쨌든 이쪽 일은 정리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자. 이쪽에서 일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.
음이 씨. 야, 니 어디 가서 나 안다고 얘기하지 마라. 아따, 쪽팔리게. 씨.
뭐?
아니 뭐 쉬운 일만 하고 살래. 그러니까 네가 안 되는 거요. 그리고 아, 뭐 들어보니까는 뭐 꼬마한테 당했다면서? 와, 나 씨. 내가 살다 살다 너 같은 놈은 처음 본다.
그 꼬마가 보통 꼬마가 아니야. 약을 먹으면 변신을 한다고.
변신? 뭐 그래봤자 꼬마 아니요? 어따 창피하다 창피해 진짜. 씨. 어따 씨.
야, 너 말 다 했냐?
이거 놔라. 내가 너 경찰한테 빼주는 것도 쉬운디 이 도로 집어넣기는 더 쉬워. 그 여기 일은 그 내가 다 해결할라니까 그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. 알겠냐?
어디 한번 두고 보자고.
그래요 그래요. 이 내가 아주 깔끔하게 처리할라니까. 응? <laughs> 아,
아니, 이 뭐가 어떻게 된 겁니까?
아 잠깐 방심한 사이에 아 그놈이 절 딱 때리고 도망을 갔네요. 아,
아니, 그 조심을 좀 하셨어야죠.
아, 아니, 갑자기 그렇게 나오는데 뭐 제가 뭐 어떡합니까? 예? 아니, 저번에 보니까 뭐 형사님도 뭐 잡았다 한번 놓쳤다면서요.
음,
제가 다시 잡을 테니까 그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예?
이 저희 쪽에서도 좀 움직여 보겠습니다.
아니, 아니에요. 아, 뭐 저희가 알아서 잘 잡을 테니까 뭐 다른 사건들 뭐 많잖아요. 예?
그놈이 이 보통이 아닙니다.
지금 뭐 저희 팀 무시하시는 겁니까?
아니 그 무, 무시하는 게 아니라,
아, 수고하세요.
음, 음 나야. 이 특별 마약 수사팀의 이 박 형사에 대해서 좀 알아봐. 이 통장 입출금 내역도 좀 알아보고 있으면 어디서 돈이 들어왔는지도 좀 알아봐. 이 수상한 점이 있으면 나한테 바로 연락해주고. 음, 음, 그래, 그래. 음. 음.
와, 근데 이번에 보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 약을 못 먹으면 진짜 엄청 위험해지던데.
어?
약을 안 먹어도 싸움을 잘하려면 연습을 좀 해야겠어. 음, 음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 정도면 충분해. 음.
꼬마야 안녕.
어, 누나!
진짜 엄청 오랜만이네. 잘 지냈어?
네, 누나도 별일 없었죠?
그럼 그럼. 아, 근데 그 얘기 들었어? 얼마 전에 우리 동네에 진짜 무서운 사람들이 나타났었대.
아, 드, 들었어요.
근데 그 녹색 머리한 남자가 그냥 다 때려 눕혔다면서? 오, 진짜 완전 멋있어.
아, 아, 그, 제가 알기로는 그 마스크 쓴 남자랑 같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그래?
그 남자가 녹즙평화보다 싸움도 잘하고 더 세다고 들은 것 같은데.
어? 그런 사람 얘기는 못 들었는데.
아, 그냥 누나한테 다 얘기하고 변신한 모습 보여주고 싶다.
무슨 생각해?
아, 아, 아 아니에요.
어쨌든 그 녹색 머리 남자 만나면 내가 팬이라고 꼭 전해줘. 알았지? <laughs> 그럼 누나 갈게. 안녕.
아, 진짜 답답하다. 이게 비밀 요원의 숙명인가? 음.
저 꼬마야.
이, 이거 뭐 어떻게 귀여워해 줄까라? 어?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딩굴.